아, 살아있네. 뭐가 제일 맛있어요? 뭐가 제일 맛있었어요?
아, 팟타이 라면.
아사도 삼겹라면 맛있어요.
막창 라면 있어요.
몰라요. 벌써 취했나? <laughs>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챔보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드디어 구미에 왔는데 라면 축제하고 있습니다. 아, 시원하다. 라면 쌀 이렇게 해볼게요. 예, 안녕하세요. 사진이요? 라면 먹고 오셨어요?
먹었어요.
어떤 라면 드셨어요?
짜장라면 먹고 이틀 동안.
아, 이틀 동안 오셨어요?
네.
이 누나는 여기 현지인이고.
아, 현지인이시고. 아, 장거리 좀 하시는 건가요?
아니요, 커플은 아니에요.
왜 이렇게 건보시고요? 추천 하나만 해주세요. 뭐가 제일 맛있어요?
팟타이 라면.
팟타이 라면 있어요?
네, 그거 맛있어요.
태국식 라면, let's go. 제가 듣기로는 구미에서는 라면 공장이 많은데요. 여기서는 갓 튀긴 라면도 살 수 있습니다. 갓 튀긴 라면은 얼마나 맛있을지도 궁금합니다. 뭐예요? 아, 케다현? 우와. 이거 유지할까요? 아니면 뺄까요?
옷을 갈아입으려나 했더니 다른 걸
아, 오케이. 어떻게, 뭘 어디 찍어요? 후. 여러분, 미쳤습니다. 보세요. 역시 신라면 사랑하는 한 명인데 어렸을 때부터 호주에서 많이 먹었었는데 여기 스케일을 보세요. 우와. 총 25가지의 메뉴가 있는데요. 반띵존, 국물존이랑 퓨전 해외존. 퓨전이랑 해외존 제가 기대되고 있고요. 아까 그 친구가 팟타이 라면이 제일 맛있다고 해서 보니까 QR코드로 아예 다 주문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QR코드로 주문하면 더 편리할 것 같습니다. 한번 메뉴를 보고. 칠리 브리또 35명, 구미 한우 파불고기 김치라면 55명. 아니, 오늘 먹을 수 있겠죠? 와, 이제 본격적으로 축제에 들어온 것 같아요. 판매하는 가게도 다 보이고 사람도 진짜 인산인해이고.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예, 찍어요, 찍어요.
참치김밥은 못 참지.
예, 참치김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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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참치. 오늘 드셨던 것 중에서 뭐가 제일 맛있었어요?
아, 저기 저 안에 들어가면 저기 그 막창 라면 있어요.
막창 라면이요?
네, 맛있어요.
우리 리스트에 꼭 추가해 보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잘 보고 있어요.
리뷰해야 돼요.
리스트 잘 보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네, 네.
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 드셨던 것 중에서 가장 맛있었던 거 뭐예요?
아사도 삼겹라면 맛있어요.
아사도 삼겹라면이요.
네.
오케이. 뭘 시켰어요?
우삼겹 얼큰 순두부 라면이랑 아사도 삼겹살.
아, 저도 이거를 시켰어요.
네.
어디서 오셨어요, 근데?
저희 대구에서 왔어요.
대구에서 왔어요? 얼마나 걸렸어요?
40분 정도.
40분이요?
네.
축제 어떻게 알게 되셨어요?
작년에도 했었어가지고 이번에는 와보자 해서 이번에 그래서 오게 됐습니다.
어떤 관계세요?
아, 저희 5년 됐어요.
커플? 얼마 되셨어요? 5년! 5년 할 수 있는 꿀팁 없어요?
덜 싸우면 됩니다.
그거는 선택하시는 거예요? 오케이, 우리는 하나를 주문했고요. 알림톡으로 알려드려요. 오케이, 추가 주문하기. 아, 오케이, 여러분. 라면을 기다리면서 저희가 갓 튀긴 라면 그 봉투를 사보겠습니다. 완전히 간지 flex. Oh my God. 줄이 미쳤다, 근데. 야, oh my. 100m 넘어요, 이거! 어떤 메뉴가 제일 맛있었어요?
브리또요.
몇 점이에요? 10점 만점에 몇 점?
10점.
10점! 아! Oh yeah. 오, 무겁다. <laughs> 이렇게 무거울 줄 상상도 못했는데요. 감사합니다. 20,700원. 이거 어때요? 색깔이 좀 예쁘죠? 이렇게 메고 다니니까 좀 간지나죠? Oh yeah. 갓 튀긴 라면 셀프바도 있어서 저희가 방금 사왔던 거를 직접 끓여서 먹을 수 있습니다. 다 좋아하는 맛인데 우리는 기본 빵으로 신라면으로 먹어야 얼마나 더 맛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우와! 진짜 기름 냄새 나는데요? 고소한 기름 냄새. 한번 먹어볼게요. 아직 뜨거워요. 진짜 싱싱한데요? 일반 신라면은 약간 8.5라면 9.3? 인스턴트 맛이 나지 않고 진짜 집밥 맛이 납니다. 30초. 오케이, 여러분, 갓 튀긴 라면 얼마나 맛이 다를 건지. 탱글탱글. 아, 살아있네. 조금 더 고들고들한 맛이 나는데요? 근데 국물은 국물이지 인지용. 아, 시원하다. 지금 와우, 살아있네. 아사도 삼겹살 라면. 자, 여러분, 아사도 삼겹살 라면 먹어보겠습니다. 먼저 다대기를 섞으라고 하셔서 진득해 보이네요. 삼겹살 한 점, 파, 라면.
이거요, 이거요. 풍부한 고기 향도 있고 고기가 차원이 다른데요. 엄청 쫄깃쫄깃하고 너무 맛있는데요. 아, 비주얼 지렸지? 인지용. 자, 우리의 팟타이 라면 이제 나왔습니다, 여러분.
여기가 줄이래요?
땅콩. 오케이. 같이 여기서 먹어도 돼요? 감사합니다.
아, 네.
우리의 두 번째 추천받은 메뉴 팟타이입니다. 팟타이 라면. 팟타이 하나만 시켜도 한 12,000원, 15,000원 나올 수도 있는데 7,500원? Good! 와, 라면으로 만든 팟타이 처음인데요? 한번 드실래요? 드세요, 드세요.
진짜 팟타이 맛이야.
긴 설명 필요 없고 그냥 이렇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예. 9.5점! 퓨전 라면도 드시고 로컬 라면도 드시고 다양한 맛을 드셔보십시오.
오늘 소개해드릴 분이 있습니다.
마이크 있어야 되는데.
없이 바꿔봐요, 그냥.
챔보 씨 박수로 한번 모셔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야, 우리 초딩 대통령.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겸 방송인으로 활동하고 있는 챔보입니다.
자, 라면 축제 왔는데 오늘 어떠셨어요?
일단 구미에 온 거는 처음이었는데 오자마자 그 열기를 잘 느꼈고요.
네.
이 라면 축제 냄새부터 너무 맛있고 실제로 먹다 보니까 너무 좋았습니다.
챔보 씨를 좋아하는 팬들이 초등학생들이 정말 많아요. 네. 초등학생 친구들한테 라면 축제 어떻게 즐기라고 한마디 좀 해주세요.
많이 드십시오!
저희가 골든 챌린지를 하고 있었거든요. 네. 골든 챌린지 하고.
구미까지 멀리 내려왔는데 우리는 라면 축제만 보고 올라가면 좀 아쉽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금옥산에 가서 케이블카도 타고 맛있는 것도 세리고 맛있는 음료도 마시겠습니다. 여러분, let's go!
이제 좀 추워지기 시작했는데 우리는 금오산 올라가도록 해볼게요. Let's go! <laughs>
올라가는 것만 되고 내려오는 거는 안 돼요. 그래도 가능하시면 표 끊으시고 안 그러시면 젊으신 분들은 네, 충분히 같이 올라가세요.
저는 상관없는데 괜찮으세요? <laughs>
네.
위에 지금 단풍 너무 예뻐요.
네네네, 올라갈게요.
영업 잘하시네요.
아니요, 진짜 위에.
특별한 혜택 주실 수 없어요? 내려오는 혜택. 저희가 라면 드릴게요.
보시고 왜
뇌물로 제가 갓 튀긴 라면을 드리면 안 될까요? 제가 네 봉지 드릴게요.
진짜요?
예.
위에 가서 저희 부장님한테 꼬셔보세요. <laughs>
<laughs> 와, 탑승. 같이 앉으실래요?
네.
예. 촬영 나오셔도 돼요?
어딘데요? 어디서 촬영하시는?
그냥 제 채널에 올라가요.
음.
어디서 오셨어요?
구미.
구미, 아, 현지인이세요?
네네, 구미. 네네.
구미도 좋아요.
구미 좋아요.
풍경이 너무 좋은데요?
예. 이 산은 명산이에요.
명산이에요?
네네.
오.
아, 단풍 봐.
우와. 우와.
정상부에는 지금 녹았어요.
우와.
떨어졌고요. 7번 능선부터 해가지고 이쪽에 지금 제일 절정입니다. 단풍이.
우와. 확실히 맛이 좀 달라요. 갓 튀긴 라면이에요. 하나 드릴까요?
아니, 우리가 싹 해.
아, 아니요. 하나 가져가죠.
아니야.
하나.
진짜로 주려고.
예. 갓 튀긴 라면.
짜파게티.
짜파게티 드릴까요? 오, 예.
이거 엄청 맛있겠는데?
따로 엄청 맛있어요.
우리 호주 오빠가 줘가지고.
<laughs> 감사합니다.
어머나, 받아도 돼요?
당연하죠.
자, 그리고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맛있게 드세요. 너무 예뻐요.
걸어서 내려가도 진짜 아름다워요.
아름다워요?
네네.
안 힘들어요?
내려가는 건 안 힘들지.
안 힘들어요?
자,
무릎 아파도?
그러니까 젊은데 뭐
벽을 잘 들으세요.
아, 전 무릎이 <laughs> 너무 아파.
무릎이 아파. 여기서 내려가지고 폭포까지 가서 촬영하고 노래 더 살살 내려가세요.
나머지는 핸드폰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가로 폭포 갔다 와요.
예.
너무 멋있어요.
와, 안 될 것 같은데? 나가는 거예요.
같이 가요. 우리도 가요.
같이 가요? 오케이, 같이 가요.
너무 길어가지고. 한국에 살고 있어요?
살고 있죠?
근데 한국어 너무 잘해.
저는 근데 서울에서 그냥 방송 일을 하고 있어요. 흑백 요리사 나갔고, 근데 거의 통편집돼서.
진짜 흑백에서 나왔었다고? 통편지.
와, 예쁜데요?
네, 그렇죠.
사천왕문.
어머,
와, 예, 열심히 했죠.
머리가 좋은가 봐요.
헉, 빨간색 보세요. 엄청 예쁜데요? 분위기가 너무 좋은데요? 하, 스트레스 다 풀렸어요. 가시네요. 반가웠어요. 감사합니다. 아니, 너무 힐링이 되는데요? 그냥 말하는 거 아니다, 진짜. 오, 오.
혹시 폭포 갔다 오셨어요?
네, 다 왔어요.
아, 다 왔어요? 얼마나 걸려요?
2시간.
자, <laughs> 소리가 들려요. 보이기도 하고. 라면 축제 가다가 이런 거를 보일 줄 몰랐어요. 굉장히 편안합니다. 너무 예뻐요. 금오산이 생각보다 훨씬 힐링이 됐고 내려오는 것도 좀 힘들었지만 또 좋았고요. 또 호주 친구를 만났으니까. From Australia. That's why I heard the voice. I was like, oh, Australian, yeah.
호주.
좋았고 폭포 좋았고 다 좋았어요. 근데 이제 내려오면서 좀 출출해졌으니까 우리는 식사하러 가볼게요. 오, 늦어 늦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빈대떡 하나랑 동동주 하나, 도토리 무침도 하나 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와우.
동동주 맛.
아, 동동주 이렇게 생겼어요?
동동주랑 막걸리하고 할 때 막걸리는 좀 더 탁하고 동동주 좀 더 맑아요. 근데 얘 밥을 동동 뜬다 해가 동동주라 이름 됐거든요.
아,
근데
짠. 고생하셨습니다. 아, 막걸리보다 좀 더 부드러운 것 같아요. 막걸리는 너무 쌀가루 많이 들어간 느낌인데 이거는 그냥 깔끔한 맑은 느낌.
와우.
오, 호호호. 광장시장만큼 맛 없으면 어떡해요? 환불해주세요.
자신 있어요.
자신 있어요? 오, 그런 대답이 좋았어요. 짠. 아, 찍고. 바삭함이 미쳤다. 한번 들려드릴게요. 미쳤어. 와,
좀 치네. <laughs> 좀 친다.
인정합니다.
맛있죠?
환불 안 하셔도 돼요. 감사합니다. 와우, 엄청 큰데요?
너무 맛있다.
아, 왜 한국인들이 이렇게 술 조합을 그렇게 잘 짰어요? 치킨에 맥주, 도토리묵에 동동주. 야, 이거는 전 아니고 그냥 파인 것 같은데. 전파.
자, 여러분, 저 이제 좀 편하게 먹도록 해볼 건데요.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드리고 좋아요, 구독, 댓글 다 달아주시고 역시 구미시 놀러 오십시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몰라요. 벌써 취했나? <laughs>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
삼켜서 그런가?